됐어. 어? 윤시 언니가 초대 왔어. 이제 가서 체크해보자 그럼. 오타 일로 와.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TV 음악 BJ 모든 버튜버의 노래 실력의 지평선 GOAT 고트저 앵주입니다.
뒤질래?
예?
속았잖아. 엔주인지 몰랐잖아. 들어왔을 때. 너 뒤질래? 어?
<laughs> 아니, 봉준님 노래자랑 이후로 제가 염소라는 별명에서 벗어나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오늘 염소처럼 해왔는데 꼬리도 있고.
야, 너 일로 와. 너 동물 전용으로 저기로 가.
예.
너 염소로 가.
예.
빠져. 자, 다음.
자, 다음 분. 자, 여기 축하해. 주시면 계십니다.
자, 다음 분 입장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 입장해주세요.
자, 다음 분 무대 위로
반갑 이코! 반갑 이코! 안녕하세요, 봉주님. 젊은 패기로 승부한다. 아이코입니다.
아, 예, 아이코님. 예, 젊음으로 승부하시는군요. 아니, 그 아이코님 같은 경우에는 친구가 저기 염소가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똥을 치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니, 동물들이기 때문에 관리를 해야 돼요. 쓰레기 봉투에 제가 야무지게 담을게요.
아, 사육사로 전용으로 오시겠다. 아, 아, 예. 아니, 일단 그러면 저기 계세요, 사육사로. 예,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육사 전형 아이코. 아우.
원래 폴트가 있는데요.
염소가 어머.
네.
저 대기하다가 배터리가 다.
저 화양님.
예예.
저 혹시 동물들이랑 사육사는 보류인가요? 합격인가요?
많이 바쁘십니까?
아, 말해.
그 다름이 아니라 아까 전에 그 동물 전용 같은 경우에는 따로 버튼을 안 누르시고 그 옆자리에 뒀는데 보류인지 탈락인지 그 궁금해고.
엔주랑 고양이랑 아이코만 여기 입장시켜.
네.
두면 되겠습니까?
예.
어.
근데 거의 분위기가 이게.
머리를 다쳤다는 소식을 불초이 동생이 뒤늦게 들었습니다. 전 언제나 형님의 걱정만 아니만 하더라. 잠을 못 자다가 지금 부랴부랴 일어나서 예 밥도 먹고 씻기도 하고 화장실도 가고. 전 언제나 그 사장님만 걱정하는 이제 화양으로서 무사히 쾌유하시길 빌겠습니다.
예전에도 봤던 상황 같긴 한데요. 아프지 마시고 그래도 공지는 계속 자주 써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봉주님 빨리 폐차하세요.
이제 우리가 할 건 이제 다 하지 않으십니까? 조금 친해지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도록.
리냐님, 팀하자.
네. 이쁜이들까지 놀까? 이쁜이들끼리?
이쁜이들끼리?
이쁜이들끼리 놀아.
네, 죄송합니다. 저 아이코님하고 친구예요. 나가주세요.
아니 뭔 소리예요? 그때 손절했잖아요. 그리고 그때
우리 합방도 하고 우리 친구잖아요.
아니 합방 아니 합방 한 번 하고 너 그 뒤로 연락 없었잖아.
우리 말도 놓고 어? 말 났잖아.
우리 진짜 한 개도 안 친한데. 나 이제 친해지자고.
아이코님 뭐 아무것도 몰라.
<laughs>
해야 돼요?
4명 아니야 4명?
한 팀에 넷이에요? 넷이에요? 어, 만족인데?
넷이야 셋이야?
셋이면 이코님 나가주세요. <laughs> 우리가 친해지려면은 그 소속감이 필요할 것 같아. 우리 팀 이름이 필요한 것 같지 않니?
오, 팀 이름.
매밍님 여기서 그 꿈을 펼쳐.
뭐요?
무말랭이. 그 꿈을 여기서 펼치는 거야.
여기서 꿈을 펼쳐도 괜찮을까요?
그 꿈을 여기서 펼치는 거야.
무말랭이?
공식적으로는 펼칠 수 없을 거야.
공식적. <laughs> 그럼 관짝에 들어가 있는 말랭이 꺼내.
아, 말랭이 꺼내.
여기서 말려.
말랭이 하고.
우리 팀장을 우리 매밍님 아니면은 저는 무천님인데 이제 무천님이 보시니까 진성 그 팬이시더라고요.
맞아.
네, 그래서 팀장을 해야지 조금 말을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모르는 게 없어.
모든 걸 알고 있어.
팀장을 좀 하시는 게 어떤가.
근데 팀장 하시면은 사운드 3초 비면 안 돼요. 계속 사운드 채워야 돼. <laughs> 그게 팀장이야.
안 하면은 벌칙이야.
좀 힘든데.
한 5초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지, 그치? 3초는 아니어도.
맞아. 5초.
그래, 5초. 그것도 힘들면 10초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지.
시간이 돼서요.
아, 네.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가자.
아, 우리 팀 구호도 못 정했는데.
팀 구호? 말랭, 말랭. 가자, 가자. 말랭, 말랭.
말랭, 말랭.
말랭, 말랭, 화이팅. 봉준님이 방송 키셨다고? 봉준님 방송 키셨다는데요? 나를 죽이자. <laughs> 내가 방금 이상하다 했잖아.
아니 나 뭐야 이거?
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회의실로 옮겨줘 나.
중전마마 납시오!
예?
고개를 숙이거라! 어디 안전이라고 지금 고개를 바짝 들고 있는가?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